네, 안녕하십니까? 김해 신공항 입지를 결정하는 사전 타당성 조사에 당연히 지도가 사용됩니다. 그런데 지난 조사에서 정부가 인정하는 지도가 아닌 구글맵이 사용되는 등 허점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가 내일 오후 열리는 기본 용역 중간 보고에서 기존 입장을 고수하는 내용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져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첫 소식은 이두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6년 김해공항 항공수요 폭증과 안전 문제에 대한 정부의 답은 김해 신공항이었습니다. 그러나 불경 신공항 TF와 국토교통위 김정호 국회의원은 근거가 됐던 사전 타당성 용역에 정부가 인정하는 국립지도원 지도 대신 구글맵이 사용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때문에 제거해야 할 장애물 규모에 최대 11.3m의 오차가 발생했고 안전성 검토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더 잘라야 되는데, 절취를 해야 되는데 11m만큼 산을 구글 맵으로 조사를 했기 때문에 덜 잘라야 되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공항 TF 확인 결과 입지 결정 단계에서 군사공항이 있는데도 군기지법 적용을 하지 않는 등 법적 절차적 허점이 한두 개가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기본 용역 중간 보고에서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일부만 수용하는 내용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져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공정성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토부가 이를 추진하겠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가 야기될 것으로 보이며 이번 기회에 소음 문제와 안전 문제를 제대로 반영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는 구글맵이 사용된 것은 맞지만 국립지리원 지도로 보완했고 전체 용역 절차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해 신공항 용역이 허술하게 이루어졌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지만 국토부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부산시의 보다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